안녕하세요. 늘 작은 손길이 당신에게 기적이 되길 바라는 나비효과 에스테틱 대표원장 박수빈입니다. 나는 분명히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살이 안 빠지신다고요? 오늘은 다이어트와 림프의 관계, 그리고 붓기를 관리하는 꿀팁까지 공개해드릴게요. 먼저 다이어트와 림프의 관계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림프계는 우리 몸속에 노폐물을 배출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림프액이 제대로 순환되지 않으면 몸속에 독소와 노폐물이 계속 쌓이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붓기가 커지고 체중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다이어트 중에는 지방이 분해되면서 더욱더 많은 노폐물들이 쌓이게 되는데요. 이것이 살이 빠지지 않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시면서 림프 마사지도 같이 병행해 주시면 극대화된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림프 마사지인데요. 손끝에서 심장 방향으로 부드럽게 림프를 만져주는 것을 림프순환 마사지라고 합니다. 여기서 셀프 림프 마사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링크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반신욕. 10분에서 15분 정도 따뜻한 물에서 반신욕을 해주면 몸의 순환이 원활해져 부종을 완화시켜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충분한 수분 섭취. 충분한 수분 섭취는 오히려 림프 순환에 더욱 도움을 주기 때문에 하루 2리터의 수분 섭취를 권장합니다. 네 번째는 적당한 운동인데요. 가볍게 걷기 또는 스트레칭을 통해 림프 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나트륨 줄이기. 짠 음식은 오히려 부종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저염식 식단 추천드릴게요. 붓기 관리 꿀팁은 도움이 되셨나요? 작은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다이어트와 붓기 관리가 충분히 가능하니 꼭 실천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